안녕하세요. 장기더 보겠습니다. 제가 후수귀마고요. 상대방도 귀마입니다. 상이 빠르게 올라오네요. 포 넘고 마 올라와야죠. 이건 생각할 게 없습니다. 포 넘으면은 안 되니까. 구포진 두시면은 상 올라가죠. 차 나와야죠. 또 차 안 나오면은 차 못 나오죠. 이렇게 하면 중앙병 열고 넘어와서 양득하겠다고 하겠죠. 상 올라가고 양득 안 하나요? 안 할 수도 있고. 오, 양득을 안 합니다. 양득을 안 하네요. 제가 양득하겠다고 가볼까요? 올리나요? 이러면 제가 양득을 할 수 있죠. 여기 양득은 못하는데 이쪽 양득이 됩니다. 이걸 잡으면은 차로 차를 잡으면서 마가 차를 잡을 때 포가 치죠. 그렇다고 마가 여길 잡을 순 없죠. 포가 치니까. 그래서 어쨌든 양득은 됩니다. 포로 양득해주고 중포 올까요? 중포 오는 것도 좋은데 중포 와서 상대는 이제 여기 양득할까요? 여기 양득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차가 한 칸 올라와서 이쪽 반대로 돌까요? 뭐 그런 것도 <laughs> 가능하고요. 그렇게 하네요. 오, 중포이기 때문에 면포가 약점인데 이쪽에서 차가 와야 약점인데 이쪽으로 오면은 약점이 안 되죠. 포가 가서 상달라 그러면은 차가 와서 누르겠다. 그런 거 되고 제 차도 올라갈게요. 여기 양득을 하고 상으로 여기를 쳐주면 잡으면 포가 못 돌아가죠.
고심을 좀 하시네요. 이게 돌아가려면 안 잡아야 되고, 여기서요 마가 이렇게 올라가서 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면요 차가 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가 먼저 이쪽으로 와서 마달라고 하면서 이제 마가 올라가면 차가 못 오죠. 제 차가 여기 있으니까. 그러니까 제 차가 여기 있을 때는 마가 올라가면 차가 와서 묶을 수 있잖아요. 마 못 움직이게. 그래서 차가 먼저 마달라고 해주고, 이렇게 닫았을 때 달라고 해주고요. 붙이면은 옆에 가서 포 달라고 하죠. 이러면은 포 달라 졸 달라. 포가 앞으로 넘나요? 그러면은 일단 마달라고 한번 가지고요. 또 여기 있던 차를 옮기는 거예요. 마가 가서 포 달라고 할 건데 차 때문에 마가 가도 포를 못 잡으니까 차를 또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아까 전에는 차를 여기서 이쪽으로 옮겼죠. 차가 누를까봐. 근데 이번에는 마 나가는 길 때문에 이렇게 마달라고 일단 해주고요. 마가 들어갈 수 있고요. 나올 수도 있고, 공격적으로 하려면 나오는 거죠. 근데 나오면은 차가 끼우면 포가 잡히죠. 포가 그냥 여기 쳐야죠. 나오는 거는 좀 별로 같고, 차가 같이 오나요? 마달라고? 아, 뒤로. 그러면 마가 가서 이제 포달라가 되죠. 제 차가 여기 있을 때는 마가 포를 못 잡는데 이렇게 빠지면서 차가 위치를 자꾸 바꿉니다. 제 기물들을 움직이려고. 이제 이 포는 이쪽이나 이런 데로 가겠죠. 어디로 갈 거고, 이쪽으로 갈까요? 이쪽도 좋고. 포가 빠지면 마가 그냥 이거 쳐도 됩니다. 치면 마가 잡을 때 끼우면은 포랑 마 동시에 걸리잖아요. 그런 거 있고, 대신에 차가 여기를 잡을 수 있으니까 먼저 포가 넘어서 차를 쫓아내고 뭐 그런 거. 이쪽으로 왔네요. 이러면은 잡을 수 있죠. 잡고 마가 잡을 때 끼운다. 포가 친다. 말을 살릴까요?
아니면 마가 그냥 들어오고, 들어오면은 포가 뒤로 넘겠네요. 잡는다, 잡는다, 끼운다, 포가 뒤로 넘는다, 포나 말을 잡는다, 말을 잡고 상을 또 달라 그런다. 일단 잡을게요. 괜찮네요. 이걸 안 잡을까요 혹시? 만약에 포가 넘어가면요 외통이죠. 장군에 못 여니까. 포가 넘어가면 외통입니다. 마장에. 아, 마가 막으면 되긴 되네요. 마가 막으면 되긴 되는데, 잡았고 이제 마랑 포 달라. 포가 넘겠죠. 마 달라고. 그럼 저는 말을 잡는 게 그래도 좋겠죠. 말을 잡고 상을 잡고 빠지면서 장군에 뭐 이렇게 하려면 마가 뭐 이런 데 오나요? 그러면 포를 잡고, 아, 포가 먼저 여길 씌웠어야 되네요. 그래야 포가 못 돌아가는군요. 아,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. 포가 먼저 여길 씌웠어야지. 그쵸. 포가 먼저 씌웠어야 되는데. 이런 식이면은 포가 가서 차를 쫓아낼 수 있는데, 차를 쫓으면 차가 옆으로 간다. 포장에 마까지 잡을 수 있네요. 차가 피하면 포장에 마 잡고 뭐 이런 것도 되네요. 아, 그냥 차를 주네요. 포가 여길 칠 수 있다 이거죠. 마가 여기 오는 거. 포가 칠 수 있다니까 일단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는 포장에 마 잡을게요. 마가 나와야죠. 이 상이 못 움직이니까 포장이 가능합니다. 여기 포 산길이긴 한데 포장이 가능해요. 상대방이 여기서 그냥 손해를 많이 보니까 일단 그러면 포장 쳐서 마까지 잡고요. 마까지 잡으면 이제 상대방이 별로 할 게 없죠. 이 마 하나로는. 상도 있긴 한데 마 잡고, 지금 마가 못 뜨잖아요. 네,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번 장기는 여기에서 제가 중간에 좀 놓친 게, 이렇게 왔을 때요, 포가 먼저 넘어가 있어야 돼. 이 포가 못 움직이네요. 그 다음에 뭐 다른 걸 두면 이때 잡았으면은 잡을 때 이렇게 끼우면은 아까처럼, 아, 이건 포가 넘어와서 막나요? 아, 이러면 또 똑같네요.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. 이러면은 여길 잡으면 잡고 잡고 차가 돈다, 잡고, 아, 뭐 이런 식으로, 아, 미리 넘었어도 포가 이렇게 넘어서 막는 게 있군요. 그러니까 그냥 진행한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에서는 상대방이 만약에 이렇게 피하면요, 이쪽으로 피하면 외통이네요. 그냥 저는 이쪽으로 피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러면은 이쪽으로 피해야 되네요. 그러면 일단 말을 잡지 말고 이럴 때는 포를 잡고 말을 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말을 잡으면 포가 돌아가 버리면은 포장에 마 못 잡잖아요. 그러니까 포를 잡고 마가 또 걸려 있으니까 어디 갈 때 포장에 이게 지금 상이 못 잡아요. 포 때문에 마 잡고 이런 식으로 진행했으면 됐을 것 같고요. 초반은 제가 후수였고요. 여기 양득은 이 모양 가끔 나오는데요. 이게 양득을 못 지켜요. 왜냐하면 이쪽 양득을 지키러 왔는데 이쪽이 양득을 당해요. 실전에서도 그랬죠. 여길 치니까. 이거를 만약에 양득 싫어서 마로 잡으면 더 큰일 납니다. 포로 그냥 칠 수 있어요. 이렇게 차가 잡히니까. 그래서 양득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잡고 잡고 포가 넘었고요. 근데 차가 이쪽으로 돌긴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포라 차가 이쪽에서 공격하는 게 좋은데, 물론 제 차가 있어서 그건 어렵지만, 그래서 일단 돌았고요. 저는 여기서 포가 넘어가지고 상 달라고 하고 싶은데 이렇게 누르면은 안 되니까 그래서 그거는 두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잡고 잡았을 때 잡고요. 여기에서 차가 먼저 마달라고 온 거는요, 마가 먼저 올라가면 차가 이렇게 오잖아요. 묶고. 아, 근데 여기 막길이네요. 못 오네요. 아, 이걸 생각 못했네요, 제가. 그럼 그냥 마 먼저 올라가도 되긴 됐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오면은 묶을까봐 차를 먼저 이동을 시켰어요. 달라고 이동시키고. 그래도 이게 좋긴 하죠. 차가 제 기물을 상대 차한테 카바를 쳐줄 수 있으니까 이게 좋은 수긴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마달라고 간 거는 마가 올라가서 포달라고 하고 싶은데 차가 막잖아요. 그래서 차를 또 미리 뺐습니다. 일로. 차가 계속 제 기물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를 잡는 거죠. 그래서 상대방이 마가 들어갔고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은 안 좋죠. 이렇게 나오면 포가 그냥 잡히죠. 포가 갈 곳이 없어서 여기 쳐야 되고. 그래서 상대방이 들어갔고요. 들어갔고 이제 포 달라고 했고 잡고 했을 때 차가 여길 잡으면 여길 잡겠다 이거였죠. 포가 가서 차 달라고 하니까 차가 말을 잡으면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워졌죠. 여기 포장에 막까지 잡히니까 마무리가 됐습니다. 네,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